물에다가 이 다리를 금천교라고 그러거든요. 이 내를 금천이라고 그러고, 그때 금자는 금하다 할 때 금자예요. 그래서 이제 나쁜 생각, 뭐 이렇게 나쁜, 이렇게 안 좋은 것들을 다 금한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이 물을 건너서 가면은 여기는 이제 좀 신성한 공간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천교를 건너면 홍살문은 많이 보셨죠? 돼 있는 그 홍살문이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제실은 제사를 준비하는 공간이고, 여기 금천교를 지나서 홍살문 인대까지는 이제 살아있는 사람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왕릉에서는. 그리고 이 홍살문에서부터 이 정자각이라고 하는 이 건물은 살아있는 사람과 돌아가신 분이 만나는 공간이에요. 네, 여기는 살아있는 사람의 공간, 여기는 살아있는 사람, 돌아가신 분이 만나는 공간. 그리고 이 위로는 능침 공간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돌아가신 분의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좀 신성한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각각의 조선 왕릉이 모두 42기예요. 그 중에 2기는 북한에 있거든요. 저쪽에 신의왕후 제릉하고 그다음에 정종의 후릉은 개성에 있고요. 나머지 40기가 이렇게 서울 경기권에 주로 이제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조선의 수도가 서울 한양이었으니까 이제 당연히 이제 한양 근처에다가 능을 조성을 했고요. 뭐 오늘날의 헌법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당시에 경국대전에 보면 왕릉을 조성을 할 때 한양도성이 요쯤에 있거든요. 가운데쯤에 있다 그러면 한양도성에 십리 밖 백리 안에 조성하게끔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백리가 넘으면 임금님이 하루 만에 못 가시고 또 돌아오실 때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면 이제 궁궐을 오랫동안 비워놓으면 혹시 또 이제 뭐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백리 안에 조성하게끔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중에 장릉 같은 경우에는 영월에 있는데 이분은 이제 그쪽에 유배 가셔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거기다 조성한 거라 특별히 멀리 가 있고, 세종의 영릉도 너무 멀다고 이렇게 되게 논의가 있었는데 뭐 이제 어쨌든 이제 세조 때부터 이제 그 세조 임금이 이제 왕위 찬탈을 하면서 이제 뭐 그 큰아들 작은아들 다 일찍 죽고 그러면서 이 영릉 세종릉이 뭐 이렇게 길지가 아니어서 뭐 그렇다 그런 논의가 있어서 이제 이쪽 좀 멀지만 이쪽으로 옮기게 됐고, 대부분 서울 경기권에 이렇게 분포돼 있습니다.
을 올렸는데 나중에는 벽돌과 같이 단단해졌다. 왕이 죽음에 임박해지면 대신들과 세자를 불러 모아 다음 왕으로 세자를 지명하고 유언과 함께 국사를 넘겼다. 움직이는지 여부를 살폈다. 임종이 확인되면 사람들은 곡을 시작했다. 내관은 왕이 승하한 건물 지붕 위에 올라가 왕이 평상시 입던 옷을 잡고 상위복이라 세 번 외친 후 밑으로 던졌다.
제가 평생 해왔던
일.